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화엄경 이세간품 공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일련 번호 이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보살의 열 가지 보현의 마음, 열 가지 보현의 마음. 불자여, 보살 마살은 열 가지 보현의 마음을 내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크게 인자한 마음을 내나니 일체 중생을 구호하는 연고며 그렇습니다. 첫째, 에, 열 가지 마음 중에 에, 크게 인자한 마음을 내는데 에, 일체 중생을 구호하는 까닭이다 그랬습니다. 어, 뭐 우리는 어, 자심과 비심을 에, 그 크게 나누지 않고 어, 자비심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만은 경전에서는 자심과 비심을 어, 나눠서 늘 이야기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에, 크게 인자한 마음, 자심은 어, 그 어머니가 어, 자식을 사랑하는 어, 어쩌면 좀 무조건적인 그런 그, 어, 사랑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어, 그게 이제 자심입니다. 어, 어머니는 자녀들이 아무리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저 용서해주고, 어, 그 감싸주고, 어, 그저 사랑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 물론 이제, 에, 보현보살의 마음, 여기서 보현의 마음 했는데 보현보살의 마음이죠. 보현보살은 어, 불교 이상적인 사람, 이상적인 인격자는 늘 보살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보살이 보현보살입니다. 그래서 보현보살이 갖추고 있는 어, 열 가지 마음을 낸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어, 모든 보살은 어, 그런 그 보현보살의 열 가지 마음을 낸다 그랬는데, 그 가운데 첫째가 자심, 큰 어, 자심, 크게 인자한 음, 마음, 음, 그러한 마음을 내나니 일체 중생을 어, 구호하는 연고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크게 어여삐 여기는 마음을 내나니 일체 중생을 대신하여 고통을 받는 연고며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비심입니다. 어, 자비할 때 어, 앞에서는 크게 인자한 마음, 두 번째는 크게 에, 어여삐 여기는 마음. 음, 어여삐 여긴다고 하는 것은 불쌍히 여기고 가엽게 여기고 어, 하는, 그래서 어, 정말 어, 고통받는 중생을 어, 보고 어, 견디지 못하고 어, 참 마음 아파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일체 중생을 대신하여 고통을 받는 연고다. 어, 보살은 일체 중생들의 고통을 자신이 대신 받겠다 하는 그런 그 마음 자세, 그것이 어, 어여삐 여기는 마음, 비심입니다. 그 다음에 온갖 것을 보시하는 마음을 내나니 가진 것을 모두 버리는 연고이니라. 그렇습니다. 일체 시심, 보시할 시자, 일체 것을 다 보시하는 마음을 내나니. 그렇죠. 보살은 어, 그저 일체 중생을 위해서 삽니다. 어, 그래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일체 중생을 위해서 다 어, 보시할 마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갖 것을 보시하는 마음을 낸다. 그렇습니다. 왜냐? 어, 가진 것을 모두 보시한다. 가진 것을 버리듯이 보시한다. 여기는 이제 에, 실사소유 그랬습니다. 모든 소유를 다 버린다. 버리듯이 보시한다. 어, 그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에, 보살의 에, 갖춰야 할 어, 보현보살의 마음, 보현의 마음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체 지혜를 생각함으로 머리를 삼는 마음을 내나니 일체 불법을 구하기를 좋아하는 연고며 그렇습니다. 일체 지혜를 생각함으로 머리를 삼는다. 그런 마음을 낸다. 우두머리를 첫째를 삼는다. 그런 마음입니다. 일체 지혜를 생각하는 것을 첫째로 삼는다. 왜냐? 일체 불법을 구하기를 좋아하는 까닭에, 일체 불법을 구하기를 좋아하려면 불법, 어, 어리석은 사람은 참 불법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우선으로 생각한다 하는 어, 그런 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체 불법을 구하기를 좋아하는데 어, 그것은 어, 일체 지혜를 생각한다. 지혜가 있어야 부처님의 깨달음의 진리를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거죠. 어, 또 그리고 우리가 뭐 당장에는 그런 지혜를 갖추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음, 일은 그저 어, 오로지 화엄경 같은 이런 성인의 말씀을 자꾸 열심히 가까이 하고 공부하고 어, 모르면 음, 또, 어, 두 번, 세 번, 열 번, 스무 번 반복해서 그저 공부하고 그것이 내 가슴에 와닿도록, 어, 내가 마음속에서 환하게 이해가 되도록 하는 그런 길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공덕으로 장엄하는 마음을 내나니 모든 보살의 행을 배우는 연고다. 그렇습니다. 공덕으로 장엄하는 마음을 내나니, 예, 모든 보살의 행을 배우는 연고, 어, 모든 보살의 행을 배우기 위해서는 공덕으로 장엄한 마음이, 예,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공덕으로, 공덕의 마음, 어, 뭐 구체적으로 얼른 이것이다라고 떠오르진 않지만은, 어, 그런 대로 이해가 되죠. 공덕으로 장엄한 마음, 어, 참 덕이 있고, 어, 뭔가, 어, 풍기는 게 있고, 어, 뭔가 믿음직한 것이 있는 그런 사람들은, 그게 그런 인품을 가진 사람들은 공덕으로 장엄한 마음을 내, 냈습니다. 어, 그래서 모든 보살의 행을 배우는 까닭에 그렇습니다. 어, 금강과 같은 마음을 내나니 모든 곳에 태어남을 잊지 않는 연고며 그렇습니다. 보살은, 어, 육도 중생을, 어, 다 건져야 되고, 육도 중생을 건지려면 지옥, 아귀, 축생, 인도, 천도, 아수라 그 어디에도 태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 우정, 어, 태어나서 그들을, 어, 교화하고, 어, 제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금강과 같은 견고한 보살의 마음이 갖춰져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마음을 낸다. 금강과 같은 마음을 낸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바다와 같은 마음을 내나니 온갖 희고 깨끗한 법이 흘러 들어가는 연고이니라 그랬습니다. 금, 어, 바다와 같은 마음, 어, 희고 깨끗한 법이 흘러 들어가려면은 바다와 같은 큰 마음이 돼야 됩니다. 희고 깨끗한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부처님의 깨달음의 마음, 어, 깨달음의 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부처님의 깨달음이 얼마나 큽니까? 저 작은, 어, 개천물이라든지, 에, 산골의 개울이라든지 뭐, 어, 그런 물에는, 어, 그 큰, 어, 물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런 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법이, 에, 더, 다 들어갈 수 있으려면 큰 바다와 같은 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보살은 바다와 같은 마음을 내야 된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큰 법, 부처님의 큰, 큰 깨달음의 법을 받아들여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큰 산과 같은 마음을 내나니 일체 나쁜 말을 다 참고 받아들이는 연고며 그렇습니다. 큰 산에는 뭐 별별 짐승들이 에, 삽니다. 어, 뭐 사자도 살고 호랑이도 살고 돼지도 살고 어, 온갖 어, 크고 작은 어, 벌레들에서부터 큰 짐승에 이르기까지 다 삽니다. 어, 그러려면은 어, 큰, 그런 그 모든 어, 나쁜 짐승, 선한 짐승을 다 받아들이려면 어, 큰 산이 되어야 됩니다. 큰 산과 같은 마음을 어, 보살은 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또 편안한 마음을 내나니 일체 중생에게 두려움 없음을 주는 연고며 그랬습니다. 어, 편안한 마음을 내나니 예. 어, 보살은 그 마음이 일단 편안해야 됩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에, 그 봤을 때 에, 그저 어, 왠지 의지하고 싶고 왠지 에, 자신의 고민을 다 털어놓고 싶고 어, 무엇이든지 부탁하면 다 들어줄 것 같은 그런 그 어, 편안한 마음, 어, 편안한 자세, 편안한 얼굴, 편안한 모습, 어, 편안한 마음에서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마음을 내면 일체 중생이 다 두려움 없음을 어, 그 베풀 수 있습니다. 에, 보시 가운데 법시, 재시, 그 다음에 무애시 아니겠습니까? 두려움 없음을 주는 어, 그런 그 어, 분위기, 그러한 그 어, 자비심, 어, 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반야바라밀다의 구경의 마음을 내나니 온갖 법이 아무것도 없음을 교묘하게 관찰하는 연고이니라 그랬습니다. 반야바라밀다, 지혜의 바라밀입니다. 지혜의 바라밀로 어, 구경의 마음을 낸다 그렇습니다. 육바라밀 중에서도 반야바라밀이 마지막이죠. 어, 또 십바라밀에서도 또 지혜가 어, 그 이중으로 그렇게 이제 끝에 받쳐주고 있습니다. 어, 반야바라밀은 어, 구경의 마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온갖 법이 아무것도 없음을 환하게 어, 능숙하게 어, 관찰하는 그런 그 어, 상태, 어, 그러한 상태가 되려면은 어, 보살이 당연히 그런 그 크고 넓은 지혜를 갖춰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열이니라. 모, 만일, 마, 만일 모든 보살의 이 마음에 편안히 머물면 보현의 교묘한 지혜를 빨리 성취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성불하십시오.